생활에 꼭 필요한 제품을 좋은 품질, 저렴한 가격에 구입하고 싶은 마음, 현명한 소비자라면 모두 같은 마음입니다. 월급만으로 여유로운 삶을 꿈꾸기 어려워진 현실. 추가 소득원을 알아보고 도전하는 사람들이 많아졌습니다. 만약 현명한 소비가 곧 소득이 되어 미래를 대비할 수 있다면 우리의 삶은 얼마나 달라지게 될까요? 애터미는 시간적, 경제적 자유를 누리는 지속 가능한 시스템 소득으로 고객의 미래를 꿈꾸게 합니다. 애터미는 혼자가 아닌 함께하는 시스템으로 누구나 성공하는 삶, 균형 잡힌 삶의 주인공이 될 수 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애터미 제품을 직접 애용하면서 나와 같은 현명한 소비자들을 연결해보세요. 그리고 소비자들을 통해 또 다른 사람들을 계속해서 무한으로 확장할 수 있습니다. 나와 함께하는 소비자들이 사용한 제품의 포인트가 매일매일 누적되면 그에 따른 후원 수당을 받을 수 있습니다. 또한 함께 성장하도록 설계된 다양한 직급 체계가 있어 새로운 목표를 향해 지속적인 성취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애터미의 균형 잡힌 마케팅 플랜입니다. 그 플랜의 첫 직급은 세일즈 마스터로 애터미를 사랑하는 많은 소비자들이 세일즈 마스터에 도전하여 꿈의 첫걸음을 이뤄냈습니다. 하지만 고객의 성공이 제일 목표인 애터미이기에 여기서 멈추지 않고 끊임없이 고민했습니다. 더 많은 사람들이 더 쉽고 빠르게 세일즈 마스터에 도달할 수 없을까? 사업을 시작하는 첫 단계에서 좀 더 안정적인 소득을 만들 수는 없을까? 애터미는 작은 꿈들이 모여 희망의 바다를 이루듯 작은 성취와 성공의 경험들이 더 큰 성취와 성공의 미래로 이끌어줄 것이라 생각했습니다. 그 결과 세미세일즈 프로모션이 탄생하게 되었습니다. 세미세일즈 프로모션은 나의 회원 등급이 특약점이면서 직급 기간 동안 소실적의 누적 포인트가 백오십만 피브이 이상이면 달성할 수 있으며 월 백만 원 정도의 안정적인 수입이 가능해집니다. 좋은 제품을 저렴하게 구입하던 현명한 소비자는 세미세일즈 프로모션을 통해 시스템 소득의 발판을 보다 빨리 마련하게 되는 것입니다. 애터미 세미세일즈 프로모션으로 나와 소비자, 함께하는 모두가 성장하며 한 걸음 더 성공에 가까워질 것입니다. 영혼을 소중히 여기는 기업, 고객의 성공을 꿈꾸는 기업, 애터미가 함께합니다.